아, 목포에 눈 진짜 많이 오네. 지금 영하 육 도고. 자, 이번에 이쪽에다가 공방에서 해가지고 수납장을 하나 놨거든요. 침대에 수납장이 없어서 좀 서운한 감이 있어서 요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어, 우드 행어로 만들었던 건데 이쪽에 이렇게 하나 뒀습니다. 와, 예쁘죠? 그래서 수납이 좀 되는 상태인데 저희 차가 조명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 인산철 따서 밝은 등 두 개랑. 그래서 뭔가 이쪽에 무드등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요걸로 한번 이렇게 해서 축축축축축축 이렇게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요거를 그 라인 밑에다가 오, 벌써 이쁨. 자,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쪽 라인을 따라서 원래 이쪽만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길어서 아까워가지고 요 안쪽 위쪽으로도 붙였어요. 그래서 불을 만약에 끄면 오호, 이쪽이 틈으로도 오, 이렇게 보이는 게 또 예쁘죠. 이쪽 안에 열면 이렇게 어두운 상태인데도 수납을 볼 수 있게. 아, 잘했다. 잘했다, 뽕부지. 고급집 들어가면 그 신발장 느낌? 저녁은 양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 파스타랑 함박 스테이크를 해서 먹을 거예요. 예. 됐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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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쩐지 이게 좀 저는 그 뭐야 막 짜파게티 같은 거 해도 꼭 이런 거 빼먹거든요. 아, 진짜 아쉽다. 뭔가 그래, 뭔가 너무 하얗기만 했어. 아, 진짜 서운하네. <laughs> 뽕아, 텅 뻥 여기. 뽕순 너무 졸려 오늘. 뽕이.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눈이 계속 온다, 뽕아.
어, 너무 많이 오고 있네. 뭐야. 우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우와, 진짜 많이 왔다, 문 좋은 타이밍에 닫았다, 붕아. 분명 트렁크 앞으로 바로 사람들이 지나갔는데 열고 있었으면 이 몰골을 보셨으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 와, 썰매 가지고 가네. 와, 눈 그칠 생각이 없네 지금. 보성 공방에서 이것도 이렇게 따로 판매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딱 공간에 사용할 수 있어서 딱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 좀 수납하고, 여기 있던 그 되게 올라와 있던 상자도 치워버리고 한 단 줄였습니다. 왜냐면 이쪽으로 짐을 넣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식량을 이쪽에 넣었다가 이쪽에 넣고, 이쪽 이쪽을 좀 그냥 선반으로 쓰면서 뽕이 바로바로 줄 밥 좀 놔두고. 아, 다리 진짜 짧네. <laughs> 자, 여기는 사막도 공원이라는 곳이에요. 뽕이 고향이기도 합니다. 고향이, 뽕이가 목포 유기견 센터에서 데려왔거든요. 여기 너무 추워가지고 커튼도 하나 달았어요. 저쪽 필러 쪽에 쫙 넣고 여기 장 쪽에 딱 넣으니까 딱 사이즈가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환기 좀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들어오는 냉기가 확실히 좀 덜합니다. 아, 예쁘네. 이거 신호에 나갈 수 있어, 뭐. 어, 저렇게. 어, 가자, 내려. 자. 와. 어, 봐봐. 어, 알았어, 알았어. 영상 그만 찍고 빨리 나가자네요. 자. <laughs> 우와, 여긴 진짜 많이 왔네. 뽕이 겨드랑이까지 올라오네. 예. 겨드랑이 괜찮냐고? 안 괜찮구나. <laughs> 이런 날 강아지 신발을 신기고 본인은 크록스 신는 나라는 사람.
춥다. 아, <laughs> 움직이다가 뽕이 밥 다 쏟아버렸어. 어차피 안 먹으니까 잘 됐다, 그지? 올라가자. 어, 잠깐만. 이게 이렇게 얼어붙을 수가 있나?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laughs> 뽕아. 우와, 얼었어. 여기 방울방울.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어? 잘했어. 이건 이제 무시동에 말리면 되고. 이거 보세요. 이런 눈덩이가 방울방울 그 뽕이 털에 붙어 있었어. 이렇게 무시동 히터가 있으면 이렇게 젖은 양말 던져놓으면 어, 습도도 올라가고 좋습니다. 자, 아침 먹겠습니다. 아침은 식량 창고에서 간단하게 계란 크림 토스트가 있어서 메이커에다가 눌러 먹을 거고, 자, 뽕이는 햇밥. 우와, 이거 소리, 야, 죽인다. 와, 진짜 잘 됐네. 음. 어? 잠깐만, 이거 비닐이야? 아, 아니, 맞겠지, 계란. 이게 벗기는 거였나? 안에는 크림, 아, 맞아 맞아. 아, 놀래라. 안 죽으면 되지 뭐. 괜찮겠죠 뭐. 뽕이가 뭔 일 있으면 구해주겠지. 자, 두 번째 빵 나갑니다. 우와. 야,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 이렇게 부푸른 빵을 눌러 먹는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우리 강아지 씨는 밥을 반틈 먹고 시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화해하시죠. 당신은 개기 때문에 밥을, 개밥을 드셔야 됩니다. 저도 주고 싶지만 그걸 주면은 아버지랑 오래오래 이렇게 캠핑을 다닐 수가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예. 목포 아가씨, 뭔 말을 듣는 데끼 안 듣는 데끼 어찌 그래 불어? 진짜로 서운하게 해불구만. 뭔 가시나가 이렇게 뭔 말이 없고 말이 없지 원래. 자, 오늘 목포에서 하루 더 자기 때문에 어, 평화광장이 예쁘거든요. 캬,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눈까지 예쁘게 내리고 무시동이 또 켜놓고 이거 창 좀 열어놓고 뽕이랑 산책을 다녀오겠습니다. 강아지들 발자국 많네. 옛날에는 이런 조명 같은 거 없었는데 참 목포가 많이 예뻐졌습니다.
너무 추워서 무장했습니다. 확실히 좋다 이게. 그지 뽕아? 어? 확실히 따뜻하지 않아? 발이 날틀난다? 안돼, 할지 마. 여기 한번 인사해줘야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래. 감사하다고 합니다. 어, 사실 이거는 그 아까 영상 찍을 때만 잠깐 켜고 바로 끕니다. 어, 건전지 아껴서. 요거는 좀 빨간불이 들어와서 아껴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가 아주 까다로운 여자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 아무리 그래도 아빠를 그렇게 등지면 너무 서운하지. 뷰 좋다. 이게 노지도 좋은데 뽕이랑 다니니까 좀 안전한 곳이 좋더라고요. 산책도 하고. 네가 이 마음을 아냐? 이제 검정차를 타다 보니까 기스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알코올로 한번 일 분 반 섞어주고. 어. 아, 도포되는 게 딱 보여서 되게 쉽네요. 자, 일 차 도포했는데 벌써 깨끗합니다. 뭔가 확실히 광택이 나는 것 같고, 타월로 세 번 정도 닦아주면 끝난다고 합니다. 와, 광 미쳤습니다. 이게 지금 진짜로 그냥 미끄러져요. 거울이 따로 없네. 와, 물이 그냥 줄줄 흘러. 와.